2022년 6월 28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6장 6절에서 10절 말씀을 근거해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은 나는 입술로 죄를 지은 부정한 사람이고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는 사람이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함을 받는 통로가 되어졌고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을 받는 계기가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가 부정한 상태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상태로 바뀌게 되어졌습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6절과 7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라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이사야 선지자가 죄 용서함을 받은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제단에 핀 숯을 입에 대는 방법입니다. 우리들은 레위기의 말씀을 통하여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이 만나면 부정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의 거룩은 이사야 선지자의 부정한 모습을 깨끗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단의 숯불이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에 닿았을 때에 이사야의 마음 가운데 악이 제하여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사야 선지자가 정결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악이 제하여진 모습으로 바뀌게 되어져서 이사야 선지자는 소명을 받을 수 있는 기초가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들은 본문 8절 말씀을 읽고 이사야 선지자가 어떻게 소명을 받고 있는지 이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는 모습을 보면 다른 선지서와 조금 다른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셔서 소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혼자 말씀하고 계신 독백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응답하는 방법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스스로 자청하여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자신의 부정한 모습이 제단의 숯불로 인하여 깨끗하게 되어졌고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모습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갔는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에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그리고 깨끗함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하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과 동일한 고백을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쳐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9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는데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치고 계신 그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둔하게 되어져서 더 이상 돌아오지 못하게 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9절에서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둔하게 되어지고 귀가 막히고 그리고 눈이 감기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염려하고 계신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을 떠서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찾고 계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 마음으로 깨달아 듣고 돌아설 그루터기가 될 남아있는 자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의 이 메시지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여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자를 찾고 계신 메시지로 전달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는 이 모습을 보면 이사야 전체의 신학 가운데에서 남은 자 사상의 기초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모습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이 타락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탐심으로 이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동일하게 전달되어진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염려하시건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는 자들이 없게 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우리에게 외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은 이 땅에서 교회 사역의 성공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한 가지 더 깊이 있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신실한 자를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마당을 밟고 있는 자들이 아니라 신실한 자들, 곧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있는 자를 찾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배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찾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남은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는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아침에 하나님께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는 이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 신실한 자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에 순종하고 의의 종이 되어져서 결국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